자, 우산. 자, 다음. 자, 요거는 천천히 오는 거죠? 때리면 됩니다. 다음. 요건 유도탄. 이거는 이쪽 방향으로. 오, 한 대도 못 맞았어. 어이씨. 자, 우산. 자, 잠깐만. 자, 이것도 우산이죠? 아, 우산이 아니라 뒤로. 됐고. 또 유도탄. 잘 피해야 됩니다. 할 수 있어! 아, 잘 피했다. 아, 좋아. 자, 우산. 아, 좋아. 깨겠다, 깨겠어. 이쪽이죠? 점프라도. 이거는 유도탄. 자, 이거는 그냥 크게, 크게 왔다 갔다 하는 거. 됐다. 이제 에너지 얼마 안 남았죠, 왕? 지겹다. 아, 패턴이 몇 개 없어서. 이거는 그냥 크게 내려오는 거. 자, 어, 끝나갑니다. 이건 유도탄. 자, 또 크게 내려오는 거 그냥. 짜, 짜, 잡았다. 아, 잡았다. 만세. 아, 힘들었다. 야호. 세레머니. 파란 눈.
그래, 이것도 주고, 구체도 주고, 돈도 잔뜩 받았습니다. 짜잔! 고르곤의 눈 파란색! 자, 앞부분에도 고르곤의 눈 파란색 쓸 수 있는 곳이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냥 가겠습니다. 일단 체력 회복. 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되게 세다. 왜 이렇게 세? 잠깐만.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얘는 이렇게, 이렇게 피해가면서 싸워야 되는구나. 와, 바로 죽을, 죽을 뻔했네요. 점프, 점프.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저 이거 있다고 위칸으로 옮기면 어떡하라는 게요. 자, 다음 장소. 자, 방금 지도를 보면은 하얀 색깔 열쇠 표시가 있죠? 여기로 들어갈 수 있다는 거고, 어, 여유롭게 한번 저 열쇠, 야야야, 제가 파란 열쇠가 두 개 있으니까 그걸 써서 좀 모르는 거, 저, 씨. 자, 아, 저 때, 때릴, 때릴 수가 없, 없, 없네. 보면은, 음, 구체 탐색기. 어, 구체를 끌어당긴대요. 자, 나 너무 게으른 거 아닌가? 게으름 피는 게 아니야. 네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야? 정확하다. 내 힘으로 어쩔 수 없는 일이다. 아쉽네. 구체는 쫓아다니는 일만 줄어도 더 많이 모을 수 있을 텐데. 더 많이? 음, 어, 저 좋아. 어쩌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을 거다. 아이고, 고마워라. 자, 이렇게 해서 구체를 유도탄으로 이제 빨아들일 수 있는 거죠. 내면의 불, 영혼 속에 불타, 뜨겁게 타오릅니다. 하지만 너무 뜨거우면 자신을 태울 수 있습니다. 음, 뭘 살까? 공격력이나 올립시다. 알거스 공증, 그 다음에 아리아스도 공증. 공격력 좀 올랐고 구체도 빨아들일 수 있고. 그럼 이번 기회에 좀 스토리 진행을 하지 말고 요 저 반짝반짝거리는 게 아마 제가 알기로 아이템이거든요. 아이템들을 한번 좀 먹어봅시다. 아이템도 먹고 그 숨겨진 문도 열고. 오, 야, 빨, 빨아들이는 거 보세요. 밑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어, 있는데 여기로 가지 말고, 자, 일로와. 오, 좋아, 좋아, 좋아. 진작에 이거 할걸. 지도를 A 하면 오른쪽, 근데 아, 여기는 안 되겠다. 저기 어떻게 가는 거지? 제가 한번 스-, 간 적이 있다는 건데 이건. 아, 순간이동을 한번, 순간이동인가? 기억이 안 나네. 저기 어떻게 갔었지? 네, 몰라. 그러면 다시 어, 승강기로 올라가서 저 파란색 문을 한번 열어봅시다. 지, 지도로, 지도 탐험이죠? 어, 뭐야. 이런 숨겨진 구체가 또. 어, 좋아. 내려가 봅시다. 자, 자. 많이 강해졌죠? 아, 이쪽 길이 아니구나. 지도가 참 찾기가 어렵게 되겠네. 그럼 저길 가기 위해서는 오른쪽으로 돌아서 내려가야겠네요. 오른쪽 모닥불로. 짠.
오른쪽으로 갑시다. 아, 이제 구체를 끌어들이기가 너무 좋다. 제가 강해지는 게 딱 느껴지는데요. 이제 여기서 밑으로 내려가야겠죠? 여기서 밑으로 가는 길이 없으니까 오른쪽? 음, 어떻게 되는 거야? 자, 자, 으, 자. 길을 모르겠네. 아니, 난 말을 한 적이 없어요. 지도가 참 불친절하네요. 아이, 아파. 야. 나중에 일부러 죽어야 되겠네요. 여기서 위로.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 어떻게 가는 거야, 저기? 야, 여기는 얘를 바꿔서 가야 되는구나. 휴식! 그러고 보니까 스토리 진행을 안 했네요. 날아다니는 고르곤 무섭더라. 맞아, 부모님께 들은 적 있어. 놈들 설마 폐허를 떠날 수 있나? 돌에서 오래 떨어져 있지 못할 테지만 그건 그들의 힘에 달렸겠지. 걱정되는 일인 건 확실해. 걱정된다는 말이 나온 김에 탑에 들어온 이후로 너 좀 이상해, 알거스. 나도 느꼈어. 왜 그래? 어, 어떻게 설명해야 하지? 뭔가 잘못했어. 그건 부정하진 않을게. 하지만 말하고 싶지 않아. 아, 네 분위기에 모두 영향을 받잖아. 아리아스, 내 의사를 존중해줘. 음, 너희에게 작은 비밀을 알려줄 때가 된 것 같아. 좋아, 뭔데? 네 나이? 음, 아니. 네, 미안, 흐흐. 비밀이 뭔데? 내가 이 구체를 모으는 이유는 우리가 이걸로 강, 강해질 방법을 찾았기 때문이야. 그러니까 이걸 가능한 한 많이, 많이 찾아서 가져다 줘야 해. 알겠어, 계속 찾아볼게. 무슨 방법인데? 아니면 너무 늙어서 잊어버렸나? 너희 둘이랑 별로 차이 안 나거든? 난 너희같이 애처럼 굴지 않을 뿐이야. 어쨌든 자, 또 구체를 이백 받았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캐릭터 전환을 해서 얘로 갑시다. 자, 자, 헤이야. 아이, 아파. 강하죠? 아, 드디어 왔다. 자, 저기를 이제 갈 수 있게 됐어요. 아짜. 이제 이거를 열, 열 수 있죠? 컴온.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자, 보스 잡고. 이제 새로운 길을 갈 수 있게 됐어요. 오른쪽 한번, 일단은 오른쪽부터 가볼까요? 또 중간 보스가 있네요. 아, 어, 피해, 큰일 납니다. 못 올라가네? 여긴 어차피 지금 올라갈 수가 없네요. 이쪽은 길이 없고, 사실상 없고, 여길 가야겠네요. 뚫어. 저, 저, 저것도 밟아야 되죠? 아이, 아파! 자. 아이, 아파. 아, 도망가, 도망가. 자, 요거를 밟으면은, 저기 생겨서 저 아이템을, 거울의 검이라는 아이템을 얻었습니다. 거울의 검은 뭐냐면, 자, 마법을 반사하는 희미하게 빛나는 검입니다. 마법을 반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어, 좋아. 사실 죽었다가 다시 <laughs> 시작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휘자, 어, 뭐야. 휘자. 네, 갑시다. 진짜 죽어도 될 것 같은데. 죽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게 <laughs> 나을 것 같아요. 어차피 뭐 얻을 건 다 얻었는데. 다시 엘리베이터로 가는 게 빠르죠? 슈리 공격력 증가시켜주고, 이제 또 못 가본 곳이, 아, 못 가본 곳이 아니라 또 이 층 저 파란색, 두 번째 파란색 한번 열쇠를 한번 열어볼게요. 열쇠로 얻을 수, 열 수 있는 문. 저거는 파란색, 초록, 저건 눈으로 얻을 수, 열 수 있는 문, 뭐 이런 식으로 표시가 돼 있는 거군요. 저 눈으로 열 수 있는 저긴 어떻게 하는 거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아파. 실수. 이번에는 또 새로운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갈 거예요. 아, 어차피 여기는 여자 주인공으로 가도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길이 여기서 제가 지금 좀 아래로 내려가서, 아, 아파. 자, 그래서 오른쪽 여기에 아래 으로 가면 파란색 문을 열 수 있습니다. 야, 아파! 여기죠? 아이, 아파! 자, 새로운 장소로 갈 수 있습니다. 일단 내려가시죠. 야, 야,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한 거 아니야? 구경도 못하고 죽었어. 음, 사막염원 요거 하나 더 얻읍시다. 여기에 이제 구체 획득 증가죠. 음, 저기 오른쪽 어, 지름길, 아, 뭐 숨겨진 계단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저 숨겨진 계단을 봤는데 여기서 제가 숨겨진 계단을 봤거든요, 진짜로. 기억이 나는데 밑으로 내려가. 아, 여기죠, 그쵸? 숨겨진 계단이 있었어요. 여기에 이제 저기 지나갈 수가 없구나. 지금 올라갈 방법이 없, 없, 없구나. 자, 여기는 올라가. 다시 다니고 여기는 어디지? 다시 다시 처음 장소로 가서 아까 죽은 장소에서 좀만 더 탐색을 해봅시다. 보시죠. 그 맵을 여는 재미가 있, 찾아서 여는 재미가 있네요. 아! 너무 안, 아까부터 계속 제가 좀 안일하게 플레이를 하는 것 같죠? 좋습니다. 그래도 아시죠? 아, 실수! <laughs> 음, 음, 음. 오른쪽. 자, 지금, 아! <laughs> 바보. 뭐 하는 거야? 자, 지금 이제 내려오면 지금, 아, 지금이죠. 에너지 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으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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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그래서 위치였죠? 어휴, 좋아. 자, 한번 밑에 탐험해봅시다, 이제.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진짜. 자, 아까 저기서 맞는 건 어쩔 수 없다. 진짜 인정. 그래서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건 열리겠죠? 음, 일단 이거, 이거 다시 여기부터. 음, 뭐죠? 아이, 아파. 아, 실수. 아! 아, 또 처음부터 가야 돼. 다시 가보겠습니다. 뭐 없죠? 다시. 나름 열심히 컨트롤을 잘했다고 생각했는데. 어, 기계 투가 아닌데? 여기 아니죠? 여기죠?
빡 집중해서 갑시다. 그래. 아! 어, 그래 보다. 구체 얻으려고 일부러 죽은 거예요. 그렇게 생각하시죠. 있자. 집중해서 갑시다. 오른쪽. 여기서 실수하지 말고 기다렸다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그쵸. 점프. 점. 아씨! 별의별 참 창의적으로 죽네요. 점프 뛰어서 최대한 이쪽으로 해도 얘한테만, 얘한테 죽네요. 여기부터. 여기 아까 여기서 죽었죠? 일부러 음. 열쇠 하나를 더, 더 얻었네요. 좋아 좋아. 아직 못 가본 곳이 많으니까. 아, 아파. 아, 아파. 또 순간이동할 수 있는 곳으로 왔네요. 여기는 음? 아, 이제 여기가 원래는 못 오는 곳이었는데 올 수 있게 됐고, 음. 새로운 루트를 하나 찾았다 정도로 만족을 해야겠네요. 자, 이제 더 이제 죽읍시다. 구경 다 했으니 죽고. 아, 아직 안 가본 데가 하나 있다. 아니, 안 가본 데 있어. 안 가본 데 있어. 안 가본 데 있어요. 안 가본 데가 있었습니다. 이제 안 가봤잖아요, 그쵸? 모닥불을 찾았습니다. 새로운 저장. 처음 보는 곳은 아닌데. 짠. 어, 자. 처음 보는 곳을 찾았습니다. 아! 아! 자. 자. 어이? 음. 반가운 곳이죠? 자, 잡았다. 드디어, 오.